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저기요.
근데
제 이름은 헐크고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전 번호번호예요.
이거 뭐지? 이것은 뭐지? 아까 전에 이상한 게 나왔다. 네. 그런데
네.
이거 채워주는 게 진짜,
진짜 오래 걸려요.
네. 진짜, 제가 만약에 제작되면 그냥 0.1초 만에 그냥 바로 그냥 시작하게 만들 건데. 드디어 45%가 됐습니다.
전 62%가 됐습니다.
와.
와.
이제 앞으로 저는,
자, 이 게임은 메이플스토리 N이고요. 자, 전체 이용가라서 괜찮습니다.
지금 조금 이따가 올게요.
네.
이 게임을 제가 들어왔을 때 하는 사람은 아주 행운이 좋은 거입니다. 왜냐하면 보노보노님이 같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보노보노 유튜브를 본 사람은 저까지, 당연히 저까지 알겠죠.
당연히 네.
아마도요. 왜냐하면 제 파트너이기 때문에요.
파트너는 아니야. <laughs> 난 네 파트너 하기 싫단다.
이 로디 갑자기 왜 저한테 반말을 쓰죠?
제가 원래 더 나이 많잖아. 어? 제가 더 나이 많잖아요.
네.
<laughs>
네, 나이는 진짜 말해줄 수 없어요.
네.
저의 나이는 물음표예요.
저도 물음표. 저는 이제 버전 정보를 확인 중이고요.
와, 63%다!
그렇군요.
앞으로,
또 resource pack을 또 다운받아야 돼요.
우와!
그것도 27%나요. <laughs> 망했다.
27%면 적은 거 아니에요?
아니, 27. 여기 보세요. 새로운 resource pack을 다운. 그러니까, 나 50% 되시잖아. 이게 저는 이게 27%예요.
제가 와이파이가 더 좋아서 제가, 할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1년 뒤면 제가 또 핸드폰을 바꾸거든요.
네.
제가 핸드폰을 새로 사요.
아, 코가 간지러워.
그러면 아주 그럼, 아주 이쾌, 상쾌, 통쾌해요.
네, 그렇군요.
와이파이가 아주 잘 되고, 아주 새 폰이라.
그렇군요. 근데 저 버그가 걸린 것 같아서 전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찌로디.
니로디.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네. 벌써 이거 얘기하는 것만 3분이나 날렸어요.
그러면 저희가 들어오고 나서 할게요.
네. 번호번호님.
네?
그런데 왜 이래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아, 제가 감기여갖고 목소리가 <coughs> 자꾸 변해요.
원래 이런 소리였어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저 목소리 공개해서 그래요.
보노보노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 헐크야.
안녕, 보노보노야.
헐크님은 헐크 목소리 해야죠.
안녕할 거야? 는 아니고, 저는 헐크 목소리를 좀 못 내서 저는 그냥
번호번호. 이름만 헐크요? <laughs>
네, 제 이름은 헐크인데요. 왜냐면 제 성은 게임이고요.
게임헐크.
네. 벌써 4분째 유튜브를 찍었다니, 말도 안 돼. 이런 로딩 같은 거 기다리기 귀찮으신 분들은 4분을, 아니, 지금을 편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5분? 편집은 저희가 해야죠.
여러분, 아까 전에 보노보노의 아주 완벽한 지진 스킬로 저를 지진을 일으켰답니다. 지금 핸드폰이 흔들리고 있는데 지금 제 옆에서 지진이라는 보노보노 레벨 99. 보노보노 레벨 99. 아주 강력함.
와.
성격 아주 포악함.
단풍나무 축복. 모험가. 루미너스, 에반, 메르세데스, 아란, 시그너스.
남캐. 보노보노님, 그런데 뭐가 세 보이나요?
루미너스가 다
이거 새로 나온 거네요?
그러네요.
당신은 뭐를 할 것인가요?
저는
얘 할 거예요?
메르세데스요.
얘요?
네.
저는, 뭔가 마법사의 봉인의 영혼을 살아디지브 월드에 등장한 새로운 영혼들입니다.
자유분방한
자유분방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는 모험바, 네, 그런 거고요.
전 얘 할래요.
그래요. 캐릭터 생성하시고 마법사네요.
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예.
오문 캐릭터 닉네임. 저는 아직 못 들어갔어요. 헐크.
내가 짱이다.
키역, 키역, 키역.
잠깐만요. 제가 글씨 찾기를 조금 못해가지고.
맨날 까먹었어요.
헐크, 네.
헐크는. 잘, 아주 잘, 잘.
아주 잘 까먹어요. 잠깐만요. 저 닉네임 좀 적고 올게요. 이게 왜 안 되지? 아주 저는 1초 만에 끝나고요. 확인.
누가 사용하고 있대.
우와! 제 팬이 있나봐요.
그쪽 팬인 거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첫 영상인데? <laughs> 아니, 이게 더 신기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헐크. 제 닉네임은 헐크. 잠깐만.
마스터 헐크 어때요?
네, 저 마스터 그냥 할까요? 헐크,
마스터.
헐크.
그럼.
헐크라는 닉네임은 짝퉁입니다.
마스터.
마, 스, 스, 터, 더 적었다. 와. 확인.
여기까지 캐릭터는 잠깐만요. 응?
헐크TV예요. 제 닉네임은 헐크TV예요. 알겠죠?
네.
게임 시작. 게이직 3레벨. 시작하자마자 바로 3레벨이다니.
전 아직도 로딩 중이에요. 에러가 걸렸어서 다시 치어리더 세트.
무적, 아니야, 무적 치어리더 세트 말고. 뭐지? 드디어 전달 리본.
결전에 나를 꽂아 한시라도 빨리 합류해야 돼. 진행 튜토리얼 건너뛰기 튜토리얼 스킵.
공격 스킬이 뭐지?
뭐야, 이거 왜 이래 많아?
자동 전투는 20레벨. 그렇게 움직이는 거군요. 이건 패치 그만 좀 하시고요. 침 튀기고요.
디보.
피버 버튼.
예.
<gasps> 추출이 왜 이렇게 많아요?
스킵!
저희 다
이게 바로 스킵입니다.
구입이 안 되죠. 영원인데.
구입 완료됐어요. 아까 전에.
응?
어? 와, 집이다. 집이다. 내 집이다.
여기 라니아의 집인데요?
응?
그런 그쪽 집. 잠깐만요.
제 쪽 집 어디예요? 저 집을 잃었어요.
알아? 응?
집에 어떻게 나가?
응? 잠깐만, 계단이 안 내려가져요.
내려갔다.
여기 사람이 있어요. 대화를 해봅시다.
수라. 응?
라니아의 집 앞집 포탈.
내 집.
멧돼지? 멧돼지를 획득하셨는데요?
뭐지?
요새 그 아주 위험하다는 멧돼지?
응? 아까 전에 그 멧돼지 어디 갔지?
모르겠어요.
응, 멧돼지.
이 사람은
내 돼지. 멧돼지. 잠깐만요, 제 멧돼지 어디 갔어요? 제 멧돼지. 제 멧돼지요!
일단 올라가 봅세요. 얘한테 말을 걸어보면. 전 아직도 로딩 중입니다.
아, 이거 전투할 때만 멧돼지가 가능해요.
그렇군요.
공룡이다. 내 펫!
없애야죠. 칼질하는 게 왜 없어지셨대?
잠깐만요.
피 거의 다 달으셨는데.
레벨업! 원래 몽골인이 이런 맛이 있지. 저리 가라. 좋은 말 때 저리 가라. 우와, 펫들이 공격한다.
펫들이 아니라
제 펫 맞는데요?
아니, 멧돼지요?
아니, 제 펫 공룡이요.
공룡 몬스터인데?
아니, 이 공룡 저 공격 안 하는데요? 그리고 피도 안 달아요. 봐봐요. 저 따라오잖아요. 달팽이 잡았다. 완료. 레벨 5. 오.
여기 뭐 떴,
이제 뭐지? 캐시 3점.
안에 또 이런 거였고요.
여긴 다이아몬드 써서 하는 거였고요. 베스트 또 이거고요. 오, 다이아몬드 한 개도 없어요. 집 어떻게 가?
몰라요. 저기서 버전 정보가 안 들어간다.
레드터 펫. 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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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럼 클리어? 미니예티? 뭐 되게 많네요.
손오공까지 있고, 이거 완전 동심 파괴 수준이고.
뭐가 너무 신박해져.
퀘스트.
한국으로 가는 길.
자동 진행. 즉시도.
저는 아직도 안 들어갔었어요.
저 이러다가 당신,
에러가 엄청나네요.
잠깐만요. 자, 제가 하고 왔어요. 보노보노님은 슬프게도
폰이 똥폰이어서 에러가 걸렸어. 유유유유.
자, 훗, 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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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
자, 그러면 저는 약속이 있어서 가볼게요.
아이씨.
안녕.
오. <laughs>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제가 조금 말이 많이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제가 보노보노님이 갔기 때문에 저는 말이 많이 없어졌어요. 저는 많이 슬퍼서. 아무튼 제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버튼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